포터리 한남 겨울 아우터 이렇게 골랐다. 비즈니스 캐주얼 브랜드로 런칭하여 셔츠, 정장, 코트, 자켓 등 남성들의 it 브랜드가 되고 있는 포터리. 특히 소재를 포터리 자체 내에서 개발하여 니트, 셔츠, 아우터 등 최상의 퀄리티를 뽑아내기로 유명한 브랜드. 남자들이 아우터를 고를 때 세 가지 고민. 아우터를 고를 때 너무 두껍거나 혹은 너무 얇아서 기능성을 잃은 옷들. 사이즈나 핏이 맞지 않아 어깨나 소매가 망가지거나 디자인이 너무 튀거나 혹은 너무 밋밋한 디자인. 이를 극복하고 스타일과 실용성 두 마리 토끼 잡는 포터리. 기본 그 이상의 클래식과 모던함, 또 소재가 주는 고급감과 실루엣 모두 갖추고 있는 브랜드. 이천이십오 에프더블유 가을 겨울 아우터를 패션 토커가 한남동 플래그십 매장에서 픽해보았다. 루즈드 해링턴 자켓. 은은한 헤링본 텍스처가 돋보이는 해링턴 재킷. 포켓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디자인. 버튼 여밈 디테일 더해 완성도를 up. 넥 안쪽에는 코튼 백 퍼센트 시보리를 배색해 부드러운 터치감을 제공. 전체적으로 여유로운 품과 유려한 실루엣이 특징. 레글런 소매 디자인으로 어깨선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편안한 착용감. 포멀과 캐주얼 스타일링 모두 어우러지는 범용성 높은 아이템. 셔틀랜드 울 bomber 자켓. 셔틀랜드 울 원사 특유의 bulky한 외관과 터치가 특징. 은은하게 보이는 클래식한 트윌결이 고급스러움. 포터리에서 나일론 블레이저도 가볍게 레이어드 해보자. 코튼 헤링본 다잉 스포츠 자켓. 미국산 자켓 다잉 기법으로 완성된 깊이 있는 컬러감과 헤링본 조직이 키포인트. 워크 자켓 바이브의 블레이저 소뼈 단추를 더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강조. 소매 트임을 통해 자연스럽게 롤업 연출이 가능. 또한 내부 포켓 디테일을 추가해 간단한 소지품을 넣기에 용이한 실용성을 제공. 코튼 백 퍼센트 몰스킨 워크 자켓. 컴팩트 사십 수 프리미엄 원사를 사용해 제작. 미국산 고급면 장섬유로 방적하여 강도, 균제도, 광택, 터치감 등에서 일반 링방적 사십 수에 비해 월등히 우수한 품질을 가진 워크 자켓. 아메카지 룩을 좋아하시는 분께 추천. 포터리의 가을 시그니처 아이템인 워크 재킷을 독창적인 색감으로 표현한 제품으로 백오십 년 역사의 브리즈 본모스사의 코튼 몰스킨 코듀로이 원단에 있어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부드러우면서도 러프한 느낌을 주기에 최적의 원단. 적당한 두께감으로 봄, 가을, 겨울 삼 계절 모두 활용하기에 좋다. 울 트위스트 스포츠 자켓. 자유분방한 클래식함. 포터리 울 스포츠 자켓. 포터리의 시그니처 자켓. 소재는 포터리에서 개발한 울 개버딘 소재, 강연사가 주는 탄탄한 조직감. 만져보면 고밀도로 짜인 텍스처를 느낄 수 있다. 아웃 포켓과 스티치의 디테일, 자유롭게 떨어지는 디자인은 기존의 클래식한 디자인의 부드러움. 육 패널이 아닌 사 패널로 제작된 몸판은 원단 요척을 더 사용하게 되지만 원단을 강제로 자르지 않아 원단 고유의 흐르는 실루엣을 살려둔다. 어떤 체형도 보완해줄 부드러운 다트 디테일의 허리선, 넉넉한 암홀과 어깨선으로 최상의 핏을 경험할 수 있는 자켓. 울 나일론 멜톤 발마칸 코트. 이제는 포터리의 상징이 된 발마칸 코트. 은은한 멜란지 톤이 깊이 있는 질감을 더하며 오버핏 실루엣과 A라인 구조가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울 구십 퍼센트, 나일론 십 퍼센트 혼용. 십팔 수 오스트레일리아산 메리노 울을 기반으로 내구성을 더하기 위해 나일론을 십 퍼센트 혼방. 트위스트 멜톤 원단의 정수 코트 촘촘한 밀도감과 단단한 구조감, 그리고 은은한 컬러 깊이가 특징으로 트위스트 방적사를 사용. 컬러의 깊이까지 모두 완성. 멜톤 울 덱 자켓. 울 백 퍼센트 자켓으로 부드러움과 실루엣 모두 잡았다. 몸을 감싸는 자연스러운 실루엣과 타스마니아 울 사용으로 보온성과 고급스러운 텍스처를 담았다. 펠트 스타일의 조직, 매끄러운 터치감과 고급스러운 착용감이 특징이다. 동갑하는 블루종 마련하고 싶다? 그렇다면 포터리 해링턴 블루종 자켓 강추한다.
코뮤로이 trucker 자켓 타입 삼. 천구백육십 년대 오리지널 빈티지 타입 삼 자켓을 디자인 베이스. 쇼트한 기장감과 요크 디테일이 특징이며 넉넉한 사이즈감. 포터리 특유의 부드럽게 떨어지는 어깨 라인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멋진 실루엣을 연출. 브리즈번 모스사는 원단 최고 기술력을 자랑하는 코듀로이 원단을 사용해 더 부드러운 고급감을 선사한다. 밀도가 매우 높고 탄탄하면서 부드러운 코듀로이 원사가 돋보이는 타입 삼 자켓. 울 캐시미어 double breasted 코트. 패션 토커의 최애 픽. 슈퍼 백수 등급의 울과 캐시미어를 블렌딩한 double breasted 코트. Tailored 느낌의 이번 겨울 포터리 최고의 코트로 손색이 없다. 섬세한 비버 가공으로 완성된 부드러운 터치감과 은은한 광택. 탄력 있는 두께로 구조적이면서도 유연한 실루엣을 구현. 단단한 어깨 라인과 루즈한 핏이 조화를 이루어 포멀 룩부터 캐주얼까지 세련된 겨울 스타일을 완성. 양면 모두에 섬세한 기모 가공을 더해 은은한 광택과 부드러운 터치감을 완성. 원료 단계에서 염색하는 top dyeing 기법으로 깊이 있는 색감과 높은 내구성. 올가을 겨울은 느좋남 장착 top tier 브랜드. 포터리 아우터로 세련된 바이브로 바꿔보자. 멋진 가이드. 패션 토커. 좋아요, 구독.